여러분, 밤에 걷는 게 훨씬 시원하고 좋더라 하면서 요즘 늦은 저녁 산책 나가시는 분들 많으시죠? 그런데 이 밤 산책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저희 동네 김 어르신도 그렇습니다. 낮에는 더워서 도저히 못 걷겠다 하시다가 해 지고 나면 매일 일 시간씩 공원을 돌곤 하셨죠. 근데 어느 날 어지럼증이 와서 넘어지셨다네요. 밤에 산책하면 시원해서 좋은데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첫 번째 이유는 시야 문제입니다. 밤에는 어두워서 작은 돌부리, 턱, 장애물을 잘 못 보고 발이 걸려 넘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특히 시니어분들은 균형 감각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. 낮에선 괜찮던 길도 밤에는 위험 요소가 가득해요. 두 번째, 혈압 변화입니다. 더운 낮에는 혈관이 확장돼 있다가 밤이 되면 기온이 내려가면서 혈관이 수축합니다. 이때 갑자기 걷거나 무리하면 혈압이 출렁거려 어지럼증, 가슴 두근거림, 심하면 부정맥까지 나타날 수 있어요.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질환 있으신 분들은 더 주의하셔야죠. 세 번째, 안전 문제도 있습니다. 밤에는 시야도 좁고 차량이나 자전거와의 충돌 위험도 낮보다 높습니다. 게다가 땀을 흘려도 바로 마르지 않고 몸이 식으면서 관절에 무리가 갈 수도 있어요. 그럼 밤 산책하지 말라는 거냐? 아닙니다. 조금만 주의하면 오히려 밤 산책은 시니어분들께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어요. 밤 산책의 장점도 많습니다. 낮보다 기온이 낮아 체온 상승을 덜 시키니까 지구력이 필요한 운동엔 훨씬 적합하죠. 또한 저녁 먹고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숙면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. 무엇보다 고독감 줄이고 기분 전환에도 효과적이에요. 그럼 어떻게 하면 안전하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을까요? 첫째, 조명 밝은 길만 걸으세요. 가로등이 잘 설치된 공원이나 산책로가 좋아요. 둘째, 반사 밴드나 밝은 옷을 입어야 차나 자전거에 쉽게 보입니다. 셋째, 식사 후 최소 삼십 분은 소화시키고 나서 걷는 게 좋습니다. 넷째, 사십 분 이내로만, 그리고 땀이 송골송골 맺히는 정도의 속도로 하시면 충분합니다. 다섯째, 물은 꼭 챙기세요. 더위가 덜해도 땀은 나니까 수분 보충은 필수입니다. 마지막으로 넘어질 위험이 있는 분들이라면 밤 산책보다는 아침 햇살이 약한 시간, 즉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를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, 밤 산책은 시원하고 낭만적인 여름의 즐거움이 될 수 있지만 준비 없이 나서면 어지럼증이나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건강은 알고 즐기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도 안전하고 건강한 한 걸음 응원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